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현실이 어렵다 할지라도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시들지 않도록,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주님께서 원하는 때를 향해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현실이 어렵다 할지라도 묵묵히 말씀으로 살아냄을 통해서 정금 같은 믿음으로 또 다시 태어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로 가서 너희를 구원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나 주가 말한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가 맞은 곳은 치유되지 않는다. 네 송사를 변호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네 종기에는 치료약이 없으며 너는 절대로 치유되지 않는다. 그래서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너를 잊고 더 이상 너를 찾아오지 않는다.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하느냐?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내가 이런 벌을 너에게 내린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너를 삼켰던 사람들을 모두 삼킴을 당하고 네 원수들이 모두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제는 너를 약탈한 사람들이 약탈을 당하며 너를 탈취한 모든 사람이 탈취를 당하게 하겠다.
비록 사람들이 너를 보고 시온은 쫓겨난 여자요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여인이다 할지라도 진정 내가 너를 고쳐주고 네 상처를 치료하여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야곱의 장막들을 회복하여 놓고 야곱의 거처를 불쌍하게 여겨 폐허의 언덕에 다시 성읍을 세우고 궁궐도 다시 제자리에 세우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로부터 감사의 노래가 터져 나오고 기쁨의 목소리가 퍼져 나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번창하게 할 것이니 그들의 수가 줄지 않을 것이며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그들이 멸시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 자손이 옛날과 같이 회복되고 그 회중이 나의 앞에서 굳건해질 것이다. 그를 억압하는 모든 사람을 내가 벌하겠다. 그들의 지도자가 같은 결의 가운데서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같은 민족 가운데서 나올 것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그는 나에게 가까이 올 것이며 그렇지 않으면 누가 감히 목숨을 걸고 나에게 가까이 올 수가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후에 다시 회복하여 고향으로 돌아가게 할 것임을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역사는 글로 남겨져 있습니다. 역사를 글로 남긴 이유는 과거를 통해서 그 삶의 지혜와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기록하여 남겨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기록하여 남겨두라고 하셨을까요? 삼 절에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반드시 그때가 올 터이니 그때가 되면 내가 포로로 잡혀간 나의 백성을 다시 이스라엘과 유다로 데려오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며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바벨론 유수기에 있을 때 그들이 자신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기록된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그들로 하여금 깨닫기 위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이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타락한 남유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타락상을 꼬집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이고 그들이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십 장부터는 이제 그 징계의 말씀이 끝나가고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불순종, 하나님을 떠나버린 그 언약 파괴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지만 그러나 마침내 이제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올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들을 기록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돌아오게 하실지를 말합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하는 말이다. 그날이 오면 내가 그의 목에서 멍에를 꺾고 그의 사슬을 끊어 이방 사람들이 그를 더 이상 종으로 부리지 못하게 하겠다. 십 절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있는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 그 바벨론 유수기의 칠십 년의 동안이 있지만 그러나 마침내 그 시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그리고 고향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벨론 포로기의 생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아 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고된 포로 생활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절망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언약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고 그 말씀을 읽어내면서 그들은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은 이제 그 상처를 싸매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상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왜 상처를 받았습니까? 왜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또다시 포로가 되었습니까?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렸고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그 언약에 따른 징계 책임에 대한 채찍의 징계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징계를 통해서 그들을 고치시고 죄로부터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 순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은 이제 이스라엘 회복과 이스라엘 회복뿐만이 아니라 이방 땅에 대한 심판 또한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남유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열방을 다스리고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세워가시는 그 구원자 통치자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징계를 받지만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서 감사와 기쁨의 소리가 그 땅에서 다시 흘러나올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을 또 이스라엘을 돌이키실 뿐만 아니라 그 민족 가운데서 한 구원자를 내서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지도자가 같은 결의 가운데 나오고 그들의 통치자가 같은 민족 가운데 나올 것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그는 나에게 가까이 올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누가 감히 목숨을 걸고 나에게 가까이 올 수 있겠느냐. 나 주의 말이다. 바로 이 말씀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민족과 백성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물과 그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그 대속의 그 은혜를 입는 사건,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을 선포하면서 그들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새 백성이 됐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과 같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그 사건이 일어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여정을 살다 보면 때로는 어둠의 터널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어둠의 터널을 만날 때 많은 사람들은 답답해하고 그 고난의 끝이 어디인가 사람들이 불평하고 그리고 거짓을 찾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어둠의 시간이 있지만 하나님의 징계는 파괴가 아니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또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우리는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로부터 감사의 노래가 터져나오고 기쁨의 목소리가 퍼져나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번창하게 할 것이니 그들의 수가 줄지 않을 것이며 내가 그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 그들이 멸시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바로 이 날에, 그 회복의 날에 말씀과 회복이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딜 수 있었던 것이고, 또 우리가 고난 가운데 견디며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회복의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새롭게 하는 정화시키는 시간이었고 언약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정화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깨달음이 있었기에 환난 중에도 견딜 수 있었고 또 기록된 말씀을 읽으면서 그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다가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는 은총의 시간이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치는 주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정금 같은 믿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주님의 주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순결한 마음으로 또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용기와 또 말씀을 통해서 다시 굳건하게 일어나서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새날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시고 그 기록된 말씀으로 바벨론 유수기의 칠십 년의 시간을 낙심하지 않고 회복을 꿈꾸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이 현실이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날이 있음을 알고 그 말씀을 붙들고 힘과 용기 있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냄을 통해서 이 어렵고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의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